아, 이쪽에 있구나. 뭐야? 이 새끼? 멧돼지 새끼 이거 어디가? 오! 좋았어, 좋았어. 나왔다. 설산 멧돼지 왕. 얘야, 얘. 근데 덩치가 엄청 큰데?
더 빨리 가볼까?
덩치만 엄청 큰데?
끝없는 순환.
보니까 대시하다가 멈추는 거 있다.
더 빨리 가볼까?
드래곤 스파인의 진정한 왕. 뭐야 이거? 어? 뭐야 이거? 야, 돼지 소환하는데? 뭐지? 돼지 소환까지 하네. 심지어 킹 슬레이어. <laughs> 야, 이게 뭐야? 아, 빨리 안 죽이면 뭐 위험해요? 이게 뭐지? 아무것도 없네.